다시 돌아왔습니다. 저희 엄마였습니다. 제가 아까 엄마 계속 전화 오네. 여러분, 아무튼 계속 전화가 와서 라이브 방송을 오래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계속 저희 어머니가 그 포기를 모르세요, 사실. 그래서 포기를 잘 모르시는데 조금 이따가 제가 다시 전화를. 어? 소리가 안 들려요? 안 들릴 리가 없는데 들리시나요? Can you hear me? 소리가 들리나요? 안녕, 안녕. 아니, 근데 제가 인스타 라이브는 너무 오랜만에 켜가지고 좀 프롬 라이브는 많이 켰는데 인스타 라이브는 너무 오랜만에 켜가지고. 고이도 어린이로 치나요? 고이는 사실 어린이는 아닌데 청소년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어린이라고 할 수 있죠.
어. 어린이날이 생일이면 매일 어린이 취급인가? 아, 이거는 좀 다르다고 봅니다, 저는. 생일이 어린이날인 거지. 그쪽이 계속 어린이라, 그러니까 계속 어린이일 수는 없어요. 나이가 서른인데 어린이일 수는 없는 것처럼. 이건 다른. Can you make a heart? Yes. 그렇죠. 영원히 어린이 하고 싶죠. 저도 그래요. 저도 영원히 어린이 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잘 안 되네요. 왜냐면 나이가 자꾸 드니까 어린이를 할 수가 없어요. 어떻게 지내세요? 저는 되게 잘 지내고 있어요. 멍멍이들이랑 도마뱀들이랑 잘 지내고 있어요. 오늘은 방콕데이? 네. 아, 조금 이따 연습실 가려고요. 조금 이따가 연습실 가려고요. 열한 시쯤? 열 시에서 열한 시쯤? 공이 년생도 어린이로 쳐주나요? 공이 년생이면 저랑 동갑이잖아요. 저는 근데 <laughs> 어린이 하고 싶긴 해요. 어른은 하고 싶지 않아요.
공구 년생 어린이죠? 아, 공, 몇 살이에요? 일곱 살. 열일곱 살? 열일곱 살이면 아직 어린이지. 청소년이니까요. 근데 그니까 저는 그니까 어린이와 어린이가 아닌 거에 약간, 왜냐하면 제가 왜 그렇게 느끼냐면 저희 엄마한테는 아직도 제가 애기예요. 그니까 어린이일 수 있, 있다는 가설을 세울 수 있는 거죠. 우리 엄마 아빠한테는 아직 내가 애기일 텐데 그럼 나는 어린이 아닌가?